국민 여러분, 서울시민 여러분, 조대원입니다. 저는 오늘 국민의힘 서울시장 후보 당내 경선에 출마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방금 중앙당의 후보 접수 등록도 마쳤습니다. 원래는 한 시 반부터 국회 소통관에서 출마 기자회견을 하기로 다 잡혀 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사용이 안 된다고 해서 부득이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 국회의원들은 소통관에서 여전히 기자회견을 하고 있었고, 심지어 전직 의원들, 외부인들도 기자회견을 하고 있어서 제가 어떻게 된 거냐고 물어봤더니 전직 의원들까지 국회 사무처에서 허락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국회의원을 권력이란 거는 한번 그 자리에 갔다가 그 충분히 열심히 일을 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역할이 마치면 물러나는 게 맞는데, 전직 의원들까지 이렇게 기득권을 갖고 있는 것을 보고 참 우리나라 정치가 참 바뀌어야 될 게 여전히 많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서울시민 여러분, 국민이 질려버린 여당 오팔육 정치인들과 매한가지인 십 년 전 그 식상한 인물들이 또 나왔습니다. 당내 경선을 한다지만 대중이 열광하고 당원들이 희망을 품을 만한 어떤 흥행과 감동의 요소도 찾아보기 힘든 게 지금의 안타까운 제일 야당 국민의힘의 모습입니다. 저 조대원, 흘러간 물을 주워 담아 다시 물레방아를 돌리려는 구시대 정치를 끝내고 새로운 모던 정치의 시대를 열겠습니다. 존경하는 서울시민 여러분, 조대원이가 서울시장이 되면 먼저 이런 일들을 하려고 합니다. 첫째, 주한미군이 떠난 용산 백만 평 부지에 공공주택 백만 호를 짓겠습니다. 전임 시장이 추진했던 용산공원은 취임 즉시 백지화하겠습니다. 둘째, 민간 보육교사의 봉급과 처우를 국공립 보육교사와 동일하게 맞추겠습니다. 이를 통해 서울 시내 민간 보육시설에 대한 관리 감독 및 감사를 국공립 보육시설 수준으로 엄격하게 할 것입니다. 셋째, 서울시립대학교를 전면 무상화할 것입니다. 이를 시작으로 서울시 산하 모든 교육기관의 무상교육을 추진할 것입니다.
서울시민 여러분, 지금의 대한민국 집값은 미쳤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강남, 서초, 송파, 동작, 용산 등 살기 좋은 노른자 땅에 양질의 공공주택을 대규모로 공급해야 합니다. 현재의 집값 문제는 단순히 집의 문제가 아니라 국민의 기본권으로서 의식주 문제입니다. 인간이 인간다운 삶을 영위하려면 의식주 이 세 개 중 어느 하나도 빼놓아서는 안 됩니다. 청년들이 결혼을 안 하고 인구 감소 문제가 안보 문제만큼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되어버린 것도 결국 집 문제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대한민국 헌법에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 존엄과 가치를 가지며 행복을 추구할 권리가 있다고 명시되어 있는데 살 집이 없이 어찌 기본적인 행복을 추구할 수 있겠습니까? 육천사백십일 번 새벽 첫 버스를 타고 강남의 빌딩 청소를 다니는 빈곤층을 위한 월세 십만 원 수준의 십 평, 십 평형대부터 중산층들이 한 채 가진 자신의 아파트를 기꺼이 팔고 들어와 살고 싶은 월세 백만 원대 사십 평형대까지 다양한 평수의 공공주택을 공급해야 합니다. 이러한 공공주택 건설을 위한 비용은 대통령과의 합의를 통해 국민연금을 활용하겠습니다. 그간 비효율적, 비생산적으로 운영되어 온 국민연금을 용산, 강남 등의 노른자 땅에 건물에 투자하면 연리 칠 퍼센트 이자는 충분히 돌려줄 수 있습니다. 십 년 안에 이자로만 국민연금에서 빌린 원금 액수만큼 다 돌려주게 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부동산에 묶여있는 국민의 돈을 국가 발전을 위해 더 건설적인 곳에 투자할 수 있도록 유도해야 합니다. 집값 문제를 해결해야만 투자, 소비심리 위축, 생산 감소의 경제 악순환 고리를 끊을 수가 있고 경기 재도약의 기틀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당장 오른 집, 집값 몇 억에 만족하고 안주해버리면 장차 우리 자녀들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주거 수준도 못 누리고 더 외곽으로, 더 좁은 공간으로 밀려나게 될 것입니다. 반드시 집값 문제를 해결하여 국민 여러분께서는 집값 마련의 고통에서 벗어나 정상적인 삶의 회복을, 그리고 청년 세대에는 미래에 대한 희망과 꿈을 돌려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